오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예, 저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자, 오늘 요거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자, 견적을 잘못 짜서 구매하면 어떻게 되나? 좆된다. 예. 견적을 잘못 짜서 구매하면 어떻게 되나? 좆된다. 아, 알겠습니까? 견적을 잘못 짜서 구매하면 어떻게 되나? 좆된다. 아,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자, 이 경악스러운 제품의 견적 보여드릴게요. 예. 이 제품의 경악스러운 견적, 아, 진짜 농담이 아니고 좆된다. 아, 자, 오늘 컨텐츠입니다. 자, 견적을 잘못 짜서 구매하면 어떻게 된다? 좆된다. 아이 세븐 구천칠백 케이, 비 삼육공 엠 에이, 자, 어페이서 십육, 아, 십육 기가, 그리고 갤럭시 이천팔십, 플렉스터 이백오십 기가, 브라보텍 존스보 유 파이브, 그 피엔씨 파트너 에버라스트 천육백 와트, 뭐죠 이거? 하여튼 자, 그리고 프리미엄 선정리, 예, 프리미엄 선정리, 프리미엄 선정리입니다. 브이아이피 선정리, 게이밍 마우스 키보드 줬고요. 자, 윈도우 디에스피와 존스보 씨알 육공일. 자, 그리고 이 컴퓨터입니다. 예. 채굴용 파워일 거라고 저도 추정하는데, 자, 이 컴퓨터입니다. 그리고 이 컴퓨터를 이백삼십만 원대에 구매하셨어요. 이백삼십만 원대에 구매하셨습니다. 자, 프리미엄 선정리입니다. 자, 프리미엄 선정리입니다. 그리고 자, 이 컴퓨터의 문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구천칠백 케이인데 B보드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 파워 도대체 뭐죠 이거? 이 파워. 저는 채굴용 파워인 것 같아요. 여기 B라고 적혀있네. 잠깐만. 자, 자, 여기 보이지 이거? 잠깐만, 이거 보여줄게. 자, 보이죠? 이 B라고 적혀있는 거. 이거는 비트코인 파워 맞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래서 자, 채굴용 파워. 예. 채굴용 파워. 자, 그리고 아, 윈도우를 디에스피를 했기 때문에 이 보드 빼면 윈도우도 다시 사야 돼요. 자, 윈도우가 디에스피였기 때문에 이 보드 다시, 보드 떼고 보드 바꾸면 사야 됩니다. 보드를 또, 윈도우를 또 사야 돼. 지금 윈도우를 또 사야 돼. 파워 바꿔야 돼. 보드도 바꿔야 돼. 쿨러도 바꿔야 돼요. 지금 케이스도 구천칠백 케이에 적합한 케이스는 아니죠. 일단 자, 그래서 자, 오늘 변경할 부품 목록 보여드릴게요. 예, 메모리도 있죠? 예, 적합하지 않죠, 결과적으로. 자, 오늘 변경할 부품들 보여드릴게요. 예. 자, 오늘 부-, 변경할 부품 목록입니다. 자, 자, 타이치로 변경하고요. 자, 하-, 하드오버 요구하셨어요. 하드오버 비다이 제품 에스 팔삼공 케이스 파워도 변경하고요. 수냉 쿨러에다가 케이스 상단에 올릴 것도 두 개. 자, 부품값만 백삼만 원이 나와, 백일만 원이 나왔어요. 부품값만 백일만 원이 나왔어요, 지금. 예. 이거는 뭐 사실상 갈이에요, 진짜로. 모든 걸 다 바꾸는 겁니다. 다 바꾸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자, 여기서 뭐 쓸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뭐 쓸 수 있습니까? 자, 여기서 쓸 수 있는 거 뭐 있나 한번 보자. 자, 쓸 수 있는 거. 자, 이백삼십만 원짜리 컴퓨터에서 쓸 수 있는 거. 씨피유, 그래픽카드, 에스에스디. 끝. 자, 그러면 이제 있죠. 나머지는 중고로 팔 수 있겠냐? 보드 그래 팔 수 있을 것 같아. 램 팔 수 있을 것 같아. 파워는 제가 봤을 때 못 팔 겁니다, 현실적으로. 돈을 그냥 버린 겁니다. 예. 케이스 팔 수 있을까 과연? 이 케이스 과연 살까요, 누가? 저는 좀 되게 부정적인데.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겁니다. 자, 이렇게 견적 맞추면 뭐다? 좆된다, 진짜. 이렇게 맞추면 좆된다. 더 중요한 건 뭔지 압니까? 받아주는 데도 없습니다. 받아주는 데도 없습니다, 이거는. 이걸 받아주는 데도 없다고. 어, 여기니까 받아주는 거예요. 받아주는 데도 없다. 알겠죠? 그, 제발 있잖아요. 견적을 짜는 거를 공부를 합시다. 예. 견적을 공부를 합시다. 예. 그, 왜 그러냐면요. 물건을 처음에 잘 사면 그래도 똥지랄은 안 해요. 선정리 이런 거는 그래 다시 하면 돼요. 결국 다시 하면 돼. 근데 있잖아, 지금 이 상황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상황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짜로. 어? 추가로 백이십을 더 쓰셨어요, 작업비까지. 잘 모르겠어요. 이분이 이렇게 사셨어요. 예. 그러니까 이러면 큰일 난다고 진짜로. 이러면 큰일 난다고 진짜로. 예. 그러니까 다, 선 정리나 조립 이런 거는 못해도 돼요. 근데 부품은 제대로 사라 좀 제발. 어. 부품은 제발 제대로 사십시오. 재조립하고 하드오버 할 겁니다. 메모리 하드오버. 예, 하여튼 제발 제발 제대로 좀 하십시오. 제발. 이, 이게 무슨 돈, 돈지랄입니까? 예, 나야 뭐 돈 벌고 좋죠. 근데 그 진짜 좆됩니다 진짜로. 이 얼마 이 보니까 대학생인 것 같더라고. 이분이 우리 동네 주민인데 진짜 쇠 빠지게 버는 돈 가지고 컴퓨터 샀을 거 아닙니까? 동네 주민인데 학생인지 내가 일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되게 많이 어려 보였어. 어려 보였거든요. 근데 솔직히 존나 쇠 빠지게 돈 벌어가지고 이게 무슨 지랄입니까 이게. 어? 쇠 빠지게 돈 벌어가지고 이게 무슨 돈지랄입니까? 그러니까 제가 있잖아요. 나한테 안 해도 돼요. 진짜로 나한테 안 해도 되는데, 아 그래픽카드가 원래 좀 주저앉습니다. 무겁기 때문에. 나한테 안 해도 되는데 제발 제발 여러분들한테 강조합니다. 최소한 여러분들이 뭘 사고 있는지 정도는 알아둬야 됩니다. 예. 그냥 이러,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면 뭐다? 좆된다. 어. 이렇게 되면 뭐다? 좆된다. 어. 이천팔십입니다. 예. 슈퍼 나오기 전에 구매하신 걸 거예요. 그 현명한 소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 솔직히 그런, 그런 거 있어요. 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물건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그 돈이 아깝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돈이 아깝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표준 견적이니 뭐 부품 살 쓸만한 것들 이런 거 다 찍어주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카페에 가면 어떻게 돈을 써야지 괜찮은 그게 나오는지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예. 이게 뭐냐고. 근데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아니 존나 쎄 빠지게 돈 벌어가지고 이게 뭡니까 진짜로. 도대체 이 버린 돈은 누구한테 보상받습니까? 어쩔 거냐 이거 진짜. 내가 받아줬으니까 씨발 그래도 그런 거지. 이거 안 받아주면 중고나라로 가서 얼마에 받을 것 같아요. 좆됐습니다 진짜로. 제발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뭘 사는지 정도는 알아둡시다. 그래야지 그 돈을 의미 있게 쓸 수 있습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로. 예. 큰일 납니다 진짜로. 이게 뭡니까 이게. 자, 그럼 이 제품 네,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냐 이게. 이게 뭡니까 진짜로. 아니 나는 솔직히 다 받아주거든. 근데 이런 걸 받아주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아요? 정말 올 데가 나, 나마저 거절하면 진짜 받아주는데도 더 이상 없겠지란 생각 가지고 받아줍니다. 내가 안 받아주면 정말 받아주는 데가 없겠지란 생각으로 받아줍니다 진짜로. 정말이에요. 제발. 근데 여러분들의 돈 알아요. 여- 엄청 힘들게 버는 거 알아요. 나도 나도 엄청 힘들게 돈 벌고 있으니까요. 제발 그 돈을 좀 의미 있게 씁시다. 제발.
이지랄 하지 말고. 에. 이거는 진짜 뭐냐 진짜. 힘들게 돈 벌어가지고 도대체 어디다 쓰는 겁니까 돈을. 무섭네. 아 진짜로 제발 나한테 안 해도 됩니다. 나한테 나한테 안 해도 되는데 제발 공부 좀 합시다. 견적만 잘 짜도 견적만 잘 짜도 괜찮아. 아니면 그냥 내가 올린 거 그냥 그대로 해라 그냥. 제발 이러지는 말자 좀 제발. 어. 내가 속이 아프네. 내가 속이 안 좋네요. 내가 판 것도 아니고 나는 이거를 이제 제대로 쓸 수 있게 해주는 입장인데 내가 속이 안 좋아요. 이런 걸 보니까. 공랭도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구천칠백 케이에 논케이 넣고 뭡니까 이게 진짜로. 실화냐 진짜. 아, 한 달치 월급의 삼분의 일이 날아갔다 지금. 거의 반 가까이 날아갔어. 삼분의 일 넘게가 날아갔다고. 돈 쎄 빠지게 벌어서 이렇게 돈 쓸 겁니까? 보드 못 써요. 비삼육공에 구천칠백 케이 박았어요 진짜로. 실화냐 진짜. 타이치로 가야지 그럼 뭔 소리 하는 거예요.
한님 휴가 사와서 갑니다. 예. 한님 다만 이제 가로 길이가 좀 아쉽다. 그리고 디자인이 좀 아쉽다. 쿠폰 주니까. 그리고 가사이트는 너무 비싸. 가격이 천엔이라가지고 못 쓰겠어. 그렇다고 해서 죽거나 하진 않는데.
끝났어요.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일단 뭐 하드 장착할 수 있도록 케이블 다 빼뒀습니다. 자, 위에는 이렇게 작업했고요. 틀어봅시다. 팬 다 잘 돌고요. 화면 들어오고요. 자, 일단 덮겠습니다. 팔십팔 까지 돌리고 갈게요. 자, 일단 그래픽 스코어 이만 칠천백 점, 씨피유 만 팔천팔백 점입니다. 그리고 씨피유 오십칠 도는 에어컨 환경이라 그렇고 그래픽 칠십이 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하여튼 현재 저희는 에어컨 환경입니다. 예. 제가 에어컨을 그냥 틀어놔요. 그냥 슬슬 끄긴 꺼야 되는데 일단 요거는 링스 돌리고 한 바퀴 도는 거 보고 끝내도록 합시다. 아, 진짜 우리 딸쟁이들 구독 좀 안 누를 거야 정말. 눌러줘 좀 팍팍. 고맙습니다.